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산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저산증은 위에 산이 충분히 만들어지지 않고 위산이 조금밖에 분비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많은 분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 위산을 표현할 때 pH 1, 2보다 pH 3, 4가 더 강산이 아니냐 하는 경우도 있어서 이 부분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산성이다, 알칼리성이다 이런 말을 자주 사용하죠. 산성, 중성, 알칼리성은 물질의 화학적 성질을 표현할 때 pH라는 용어를 써서 나타내는데요. pH는 수소이온 농도를 나타내는 것으로 1에서 14까지 구분해서 표시하는데요. pH 1, 2는 강산성, pH 4.5에서 5.5 정도는 약산성이라고 하고 pH 7은 중성, pH 14는 강알칼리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산성은 숫자가 낮을수록 강산성이고 알칼리성은 숫자가 높을수록 강알칼리성이에요. 염산은 강산성이고 식초는 약산성이고 락스나 양잿물 같은 미끈미끈한 것은 강알칼리성이라고 합니다. 우리 인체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여러 잡균들을 살균하고 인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강산성이나 약산성을 유지하는데요. 예를 들면 피부는 약산성을 유지해야 건강한 피부가 되도록 되어 있어요. 그런데 알칼리성인 비누로 너무 자주 씻으면 오히려 피부가 건조해지고 가렵고 트러블이 더 생기는 이유는 피부의 약산성 균형이 깨지기 때문이에요. 혈액은 pH 7.4 정도 거의 중성을 유지하는데요. 유독 우리 인체에서 pH 1, 2 강산을 유지하는 곳이 바로 위예요. 위가 강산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어 있는 이유는 음식이 들어오면 부패되지 않고 잘 소화시키기 위해서인데요. 만약 위에 산이 없다면 고기나 음식을 먹으면 보통 위장의 온도가 37도에서 38도 정도 되니까 음식물이 부패해서 부글부글 가스가 생길 수도 있어요. 음식물이 위로 들어오면 위벽에는 부세포, 벽세포, 주세포가 있는데 위산은 주로 벽세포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위벽이 얇아진 위축성위염이나 장상피화생으로 위벽 조직이 변형되면 위산이 원활하게 공급이 안 되게 되고 산 분비가 제대로 안 돼서 위산의 산도 pH가 약해지면서 소화력이 떨어지는 상태를 저산증이라고 합니다. 저산증은 여러 불편한 증상으로 나타나는데요.
음식이 제대로 소화가 안 되고 위에 오래 머물러 있게 되니까 발효 부패되듯이 가스가 많이 차서 트림이 자주 나오고 복부 팽만감이나 소화불량 같은 1차적인 소화기 불편 증상뿐만 아니라 저산증은 2차적인 많은 질병의 원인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예를 들면 위산이 부족하면 철분이나 칼슘 같은 미네랄 흡수가 원활하지 못하게 되고 그럼으로써 손톱이 쉽게 부서지기도 하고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나 항진증, 자가면역 질환, 천식, 건선 같은 많은 만성질환의 70에서 80%는 저산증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심지어는 역류성 식도염도 나이 드신 분들은 위산이 많은 경우는 드물고 오히려 저산증인 경우가 많아요. 저산증으로 소화가 안 되면서 복부 팽만으로 트림을 한다든지 식도 괄약근의 약화로 쉽게 역류해서 역류성 식도염이 유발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pH 3, 4로 약한 저산증인데 이것마저 역류하다 보니 식도점막이 손상을 입어 식도 역류질환이 되는 것인데, 이때 제산제나 위산분비 억제제를 쓰면 위는 더 저산증에 빠지고 임신은 편한 것 같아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위세포는 점점 더 기능을 잃어가게 됩니다. 나이 50이 넘어가면 위벽세포의 기능이 떨어지면서 80% 이상이 저산증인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50대 이후부터는 위장 기능에 이상이 생기기 시작하면 제산제나 위산분비 억제제는 잠깐 쓰는 정도는 몰라도 이것을 습관적으로 장기적으로 복용하는 것은 위기능을 더 망가뜨릴 수 있기 때문에 심사숙고 생각을 좀 해보셔야 합니다. 우리 몸 세포는 원래 자연에서 왔기 때문에 자연의 물질을 좋아하지 화학약품을 좋아하지는 않아요. 화학약품은 급할 때 잠깐 보조해주고 급한 불을 꺼놓고 그 다음부터는 한방요법이나 세포를 살리는 세포교정요법, 자연영양요법을 해주면 세포는 알아서 살아나게 되어 있어요. 저산증이라면 위와 같은 방법을 시도해 보세요. 이상으로 오늘 천약사의 건강과 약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